지금 출근하려고 택시를 기다리는 중인데 앞에, 저희 집 앞에 엄청나게 크게 재개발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거 처음 찍어보는데 되게 살짝 쪽팔리네요.
서울 세종로 사거리 출근 인사로.
뒤 이월 일 점 일 퍼센트, 삼월 일 점 영 퍼센트로 석 달 연속 일 퍼센트.
저기 앞에 횡단보도. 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만 주시겠어요? 네. 두 잔. 커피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가온인데요. 혹시 저희 어저께 물건 들어올 거 있었나요? 문자가 와가지고. 아, 그래요? 저희 오늘 택, 아니, 그 퀵으로 좀 빨리 좀 보내주실 수 있으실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좀 들고 있지 않나? 아닌가? 정훈아, 잘 먹었니?
아, 배불러요.
뭐 먹었어? 얼마나 먹길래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걸려버렸네. 정훈아, 이거 혼자 찍고 오기 힘들더라.
아, 아,
사람들이 은근슬쩍 다 쳐다보더라.
그죠, 그죠. 계속 이렇게 힐끔힐끔 보는 시선.
갑자기 그거 보는 척하지 마서. 저희 디자이너가 남자예요. <laughs>
손, 손 흔들어주세요, 우석 씨.
손 흔들어줘요. 이렇게 두고
이거 또
어, 어저께 포함해서 요거까지 촬영이랑 해주고, 그리고 요거는 지아이에프, 요거 지아이에프 좀 해줘. 얘는 얘만.
얘만요?
왜냐면 얘만 반짝반짝거리니까.
얘는 조금 힘들 것 같아.
어. 그러니까 별로 안 나올 것 같아.
응.
그러면 두 번째 갈 곳이 여기.
아이고, 아이고. 됐다. 뭘 가려요 또. 그냥 원래 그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덜 더러어색한 것이요. <laughs> 그렇게 가리면 어, 저 사람 연예인도 아닌데 왜 가리고 있대 이런 이러지.
맞아, 맞아.
군복 바지 뭐여? <laughs> 아, 어.
예빈 거 다시야.
<laughs> 유튜브 할 줄 아네. 다리 다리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들었어. <laughs> 유튜브 할 줄 아네. 아니 그 뭐지?
네.
우리 피치베리 메인 보시면 모바일이랑 요거 말고 카페 이십사 메인 보시면 그거 있잖아요.
네.
체리콘 이번에 인터뷰 따는 거, 체리콘 그거 이 탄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 탄으로.
네. 네?
생각, 어, 왜냐면 생각보다 길어질 것 같아서.
두 편으로? 근데 질문 이거밖에 없는데?
아, 아니에요. 지금 정은이가 한, 그리고 이거를 지금 보면 질문 이거밖에 없는데 맨 위에 부분 보면 요게 있잖아요.
음.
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돼요?
첫 회는 근데 첫 회는 지- 재원 씨가 하지 그랬어.
그러면 누가 인터뷰 따는데? 님이 딸 거야?
응. 정원 씨가 떠면 되지.
그거는 특별 외전으로 나중에 정은이가 리포트해서.
그치. 디렉터 최재원을 파헤쳐보자. 약간 이렇게.
일단 갑자기 첫 화면 인트로 내 책상. <laughs> 갑자기 인트로가 책상 안 보였어.
<laughs> 책상 보여줬어요? 아, 책상 보여줘야지.
아, 아, 에이, 그러면 나 안 찍는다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그러면 나... 내 얼굴.
이거 일한 척 하는 거 아니니?
맞아요. 가끔씩 바쁠 때는 이렇게 하거든요.
약, 약간 어색하네? 약간 어색.
아니거든요.
봐봐, 이게 어- 얼굴 이쪽만 탈 거라니까. 봐봐. 이쪽만 딱 얼굴 타게 생겼어. 내가 봤을 때.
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.
여름에.
저희는 제가 점심을 안 먹어서 간식을 사러 나온, 저희 사무실 근처에 떡꼬치랑
아,
맛있는 맛집이 있어서.
떡고, 떡꼬치.
네. 그리고 가격도 저희 초등학교, 중학교 때 가격이에요. 왔고요.
아,
안녕하세요.
말도 안 돼. 아, 진짜.
어휴, 정신 흘린다. 맛있어요, 정원 씨? 원래 똑같이 원정돼 있었는데.
어? 너무 존경 내가 어, 우석 씨. <laughs> 우석 씨. <laughs> 안 나오지롱.
아, 인사하는 거야.
안 나오지롱.
다시 받으세요. <laughs>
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저기 안에 것까지.
몇 개 사온 거야?
님 건. 뭐?
아니 그럴 거면 한두 개씩 더 사오지 이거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아 근데 그걸 이미 한 다음에 그걸 하려면 또 튀기는데 기다려야 돼가지고.
대충 이렇게만 만들었는데 렌더링 돌아가는 게 힘들어. 이, 이 상태요? 그러면 이렇게 안 아까 저것처럼 안 나와요. 저거 렌더링 되는 거예요. 아까 그 high view 찍은 그러니까 저거 찍은 거. 어, 네. 이거 중간에 거는요. 그러면
안녕.
뒤집으세요.
안녕 해줘. 안녕. 안녕 해줘. 빨리 손 흔들어주는 센스는 있어야 될 것이 아니야.
마음에 안 들죠?
안녕. <laughs>
싫어.
퇴근. 퇴근. 퇴근.